호잉! 아, 이거는 왜 삽총알 아홉 발이야?
하요하요.
조소리! 나 요양에 간다! 딱 기다려! 저쪽! 안 씻고 엠포가 아니야. 저 소리는 엠포 소리가 아니라 무슨 총소리인지 모르겠는데 당, 당, 단발총 소리고 엠포는 아니야. 어디서 쏜 거지 근데? 어? 철소리 여기고. 이 뉴비 녀석! 나 유우양이 왔다! 교육받을 준비가 되었는가? 단발 체크! 어? 잠깐만. 어? 아이씨, 스팀 오디오 껐더니 정신을 못 차리겠네, 사플. 스팀 오디오 버그 있다고 해서 껐더니 어제 이상한 현상 겪어가지고 사플이 안 돼. 한 명 컷! 보았느냐, 이 사십칠 렙이네? 뉴비가 아니잖아. 잠깐만. 이, 이 뉴비를 죽이러 온 이 나쁜 녀석! 내가 정의 구현했다. <laughs> 어. 아 잠깐, 잠깐. 자고스티, 자고스티 출혈 세 개.
Граната тут! Эй, земляк, мы стрелять не хотим!
아 나 스팀 사운드 껐더니 사운드 적응이 안 되네. 미쳐버리겠네. 아 나 헤드셋 거꾸로 끼고 있는 거 아니지? 아 사운드 적응이 안 되네. 스팀 오디오 껐더니. 두 명 이상인데 세 명 이상. 아 슈바. 삼 인 세 명 이상이야? 팔도 나가 가지고 총 정확도도 떨어지는데 큰일 났네. Scav.
아니야, 다시 <laughs> 아, 다시 초록색 됐어. 아니! 뭐지? 왜 고인물들밖에 없지? 이 나쁜 놈들 뉴비들 죽이러 왔구나. 너네들을 다 무찔러 주마. 나 뉴비에서 오자 유우양이. <laughs> 나 뉴비에서 오자 유우양이. 너네들 다 무찔러 주마. 뉴비들은 여기 총소리 들리시죠? 여길 피해서 다니시라고요. 지금 한 두 명 더 남은 것 같은데. 발소리 세 명 치들었는데. 여러분들 새로 사신 분들 커스텀 오지 마세요. 오늘은. 다른 맵 좀 공부하세요. <laughs> 제 커스텀 해보니까 지, 지옥이네요. 제 오늘 커스텀 해보니까 지옥 같으니까 커스텀 오지 마세요. 근데 핵은 없네, 신기하게. 확실히 패치하면, 버전 점검 패치하면 핵이 줄긴 한가 봐. 또 한 명 왔어. 아, 엠포 반동 심할 텐데. 반동 사십삼 명. 버틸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. 내가 이 반동을 참아낼 수 있을지. 음, 너네 장비는 이따가 한 번에 뽑자. 어, 뭐야. 얘는 스크스였잖아. 얘는, 야, 레벨도 낮은 게 자신감이. 야, 이걸 푸시를 한다고? 자신감 있게? 쩐다, 너도.
너의 그 자신감 개쩐다. 아, 나 갑바 교체해야 되는데. 갑바 교체해야 되는데. 교체할 갑바가 없네. 아닌가? 저 안에 한 명 더 죽였지. 걔 거 확인해봐야겠네. 시체나 확인하자. 이거 뭐야, 가방. 뉴비 분색이라뇨. 얘네들 레벨이 다 사십이 넘는데. 얼굴 못 쓰고 있어. 아, 이거구나. 얘들 레벨이 다 이런데 무슨 뉴비 분색이야. 이건 scav였고. 가만히 서 있더라고 갑자기. 갑자기 탁 멈추던데. 뉴비는 아닌 것 같아. 왜냐면 그 뭐지? 리그가 뉴비가 구할 수 있는 리그가 아니었어. 이거. 뉴비는 아니죠. 젠포, 젠포 좋다. 갑바 교체하자. 핵이 없으니까 진짜 편하다. 보통 이 정도 게임 했으면 보통 한 번 정도 핵을 만나요. 이 타이밍쯤이면. 이 정도로 전투를 많이 하면 이 타이밍쯤이면 핵 한 번 만나서 죽어야지 정상이거든. 근데 핵을 안 만나니까 안 죽네.
ありがとう。うん、ま。
지금 할인해서 게임 산 친구 다인큐로 커스텀 돌아주는 애들 많아서 그런지 어리버리 오지게 타는데 핵까지 없으니까 엄청 클린한 느낌 들어요.
그러니까요. 진짜 게임이 너무 꿀잼이네요. 너무 뭔가 적들이 나랑 똑같은 입장이 된 느낌이야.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핵이라는 게 모든 사람이 다 aimbot이 아니에요. Aimbot만 있는 게 아니라 그 뭐죠? 이에스피도 많단 말이야. 근데 애들이 이에스피조차 안 키고 있으니까 너무 어리버리한 거 있죠. 너무 어리버리해 가지고 그냥 얼타다가 죽어버리는 거. 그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지금. 끝. 우와. 엄청 많이 죽였어. 그리고 애들이 뉴비가 거의 없고 다 중수 이상이었어. 가방 여기다 버리고 힘 만렙의 힘을 보여주죠. 하 따다다다. 멍청이의 힘을 보여드렸고요. 다시 힘 만렙의 힘. 핫! 탓! 하늘 보고 점프! 왜 안 되는 건데? 아 이거 안 넘어가지면 어떡하지? 나 이제 앞으로 여기를 못 넘어가는 거야. 힘이 만렙이 찍혀버려서. 어떡해. 차라리 힘 레벨이 안 높았으면 지나갔을 텐데 못 지나가게 됐어. 좋았어. 호! 자, 자. 아 저거 왜 안 되냐. 어? 음. 음. 자리가 없다. 아무튼 탈콥이 이렇게 쉬운 게임인지 몰랐네요. 하요하요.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